조선의 남쪽 작은 마을 어귀에 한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순신. 남들보다 유난히 조용했지만 눈빛만큼은 강하게 빛났지요. 해가 떠오르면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 마당을 쓸고 나무칼을 들고 무술을 익혔습니다. 소년의 가슴속에는 깊은 꿈이 자라고 있었어요. 이순신은 어릴 적부터 활쏘기와 무예에 재능이 있었어요. 작은 손으로 활시위를 당기고 말 위에서 검을 휘두를 때면 어른들도 고개를 끄덕였죠. 매일같이 산으로 들로 달리며 땀을 흘렸고 실수할 때마다 이를 악물고 다시 일어났답니다. 어느 날 해질 무렵 절벽 위에 홀로 선 이순신은 눈앞에 펼쳐진 푸른 바다를 가만히 바라보았습니다. 저 바다를 통해 침략자가 온다면 내가 막아야 한다. 소년의 눈빛은 두려움 대신 결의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순신은 부모님의 가르침 속에서 자라났어요. 정직하되 유약하지 말고 강하되 교만하지 말라는 어머니의 말씀, 바른 길을 걷는 것이 힘들지라도 결코 돌아서지 말라는 아버지의 눈빛, 그 따뜻한 말과 손길이 이순신의 마음을 단단하게 다져주었습니다. 밤이 찾아오고 별이 떠오를 때 이순신은 작은 등잔불 아래 책을 펼쳐들었습니다. 장군들의 무공과 나라를 지킨 이야기들, 그리고 백성을 위한 결단의 순간들이 적혀 있었죠. 소년은 그 속에서 자신의 미래를 그려보았습니다. 어느 날 조선 땅에 불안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왜군이 바다를 건너 침략해오고 있다는 것이었죠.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며 집문을 굳게 닫고 조용하던 마을은 혼란에 빠졌고 곳곳에서 우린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 하는 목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이순신은 곧장 무과 시험에 도전했습니다. 나라를 지키려면 먼저 무장의 길에 올라야 한다고 믿었죠. 하지만 결과는 낙방. 손에 쥔 낙방 통지서가 바람에 흩날릴 때 마음속에선 뜨거운 무언가가 솟구쳤습니다. 이걸로 끝이라면 나는 꿈을 꿨던 것도 죄가 되는 걸까? 그때 친구 유성룡이 그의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말없이 이순신의 어깨를 가만히 두드리며 말했어요. 너는 반드시 다시 일어설 거야. 네가 누군지 나는 아니까. 그 말 한마디에 이순신의 굳어있던 마음이 풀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다시 치른 시험에서 이순신은 당당히 합격했습니다. 조정으로부터 장군으로 임명된 그날, 그는 깃발 앞에 서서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수많은 날을 포기하지 않고 달려온 기억이 머릿속을 스쳐갔고 가슴속에선 하나의 목소리가 들렸죠. 이제 시작이다. 이 자리는 영광이 아닌 책임의 무게다. 그는 그렇게 조선의 장수가 되었습니다. 장군이 된 이후에도 이순신은 마음을 다잡고 백성과 병사들의 삶을 살폈습니다. 밤이면 조용히 책을 펴고 병법서를 읽으며 전술을 익혔고, 낮에는 마을을 돌며 농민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시작되면서 조선 전역은 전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렸습니다. 왜군은 순식간에 남해안을 점령하고 성을 불태우며 백성들을 짓밟았어요. 마을마다 연기가 피어올랐고 사람들은 삶의 터전을 두고 도망쳐야 했죠. 나라 전체가 붕괴 직전이었고 조선은 누구 하나 믿을 수 없는 공포 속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위기의 중심인 조정은 당황하기만 했습니다. 신하들은 서로 책임을 미루고 아무런 전략 없이 우왕좌왕했죠. 왕은 말을 아꼈고 대신들은 혼란 속에서 눈치만 보았습니다. 이순신은 그 모습을 지켜보며 나라를 지킬 이는 따로 있구나 라고 스스로에게 되뇌었어요. 이순신은 말없이 병영으로 돌아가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칼과 활, 군량과 화약, 그는 병사 한 명 한 명의 눈을 보며 함께 살아남자고 다짐했어요. 날이 저물 때까지 무기를 정비하고 병사들과 직접 함께 짐을 나르며 땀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의 비밀 병기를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그것은 바로 거북선이라 불릴 배. 이순신은 나무를 쪼개고 설계를 반복하며 새로운 전투 방식을 고민했습니다. 적이 알지 못하는 길로 적을 막는다. 드디어 첫 해전의 날이 밝았습니다. 하늘은 흐렸고 바다는 거셌습니다. 병사들의 손은 떨렸고 긴장된 눈빛 속에 두려움이 피어났죠. 그때 이순신은 말없이 군선의 맨 앞에 서서 바람을 맞았습니다. 옥포 앞바다에서 이순신은 첫 전투를 치렀습니다. 포성이 울리고 검은 연기를 뚫고 조선 수군이 적을 향해 돌진했지요. 전투가 끝났을 때 왜선은 불타고 있었고 바다 위에는 조선의 깃발이 휘날렸습니다. 그날 백성들은 처음으로 전쟁 속에서 희망이라는 단어를 떠올렸습니다. 승리 후에도 이순신은 자만하지 않았어요. 밤이면 등불 아래서 바다의 조류와 바람을 읽었고 해안을 따라 전략 지도를 그렸습니다. 이길 수 있는 싸움보다 져서는 안 되는 싸움을 준비하라. 이순신은 병사들과 함께 훈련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말 위에서, 해안에서, 거친 파도 속에서도 검술과 활쏘기를 반복했죠. 그는 언제나 앞줄에 섰고 병사 한 명 한 명의 실력과 성격까지 기억했습니다. 이순신의 이름은 왜군에게도 두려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와 맞붙는 건 죽음을 택하는 것과 같다. 적진의 회의실에서 그의 이름이 지도 위에 적히는 순간마다 장수들은 긴장했죠. 무기를 다루는 솜씨보다 싸움을 읽는 눈이 더 무서운 장수, 그가 바로 이순신이었습니다. 하지만 조선 내부에서는 다른 기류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이순신의 연이은 승리에 시기하는 신하들이 생겨났죠. 그들은 그를 칭찬하기보다 견제하려 했고, 때로는 뒤에서 그를 끌어내릴 방법을 찾기도 했습니다.
나라를 위한 그의 행동이 때로는 권력자들에겐 불편했기 때문입니다. 한산도 앞바다에서 이순신은 수군을 이끌고 학익진 전법을 펼쳤습니다. 수면 위에 펼쳐진 부채 모양의 진영은 왜군을 안으로 유인하고 빠져나갈 수 없게 했죠. 바다 위에 불꽃이 치솟고 물결은 핏빛으로 물들었지만 조선 수군은 흐트러지지 않았습니다. 그날 바다는 조선의 것이었고 이순신은 단단한 믿음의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순신 앞엔 또 다른 고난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병력은 줄고 남은 전함은 단 십삼 척, 그에 비해 적은 수백 척이었습니다. 그 누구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고 조정에서도 기대를 접은 상태였죠. 그러나 이순신은 단 한마디로 모든 두려움을 날려버렸습니다. 아직도 내겐 십이 척의 배가 남아 있습니다. 모함과 오해로 인해 이순신은 전장에서 쫓겨나고 감옥에 갇히게 된 것이었어요. 칼보다 무서운 것이 사람이었고 전투보다 어려운 것이 정치였지요. 그는 묵묵히 감옥벽에 기대어 말했습니다. 나라가 나를 버려도 나는 나라를 버릴 수 없다. 이순신이 감옥에 있는 동안 백성들과 병사들은 그를 그리워하며 기도했습니다. 민가 마당에서 산골짜기 절벽 위에서 눈물로 절하며 외쳤지요. 병사들조차도 그분이 돌아오지 않으면 전쟁은 끝난 거다라고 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그 어떤 장군보다 큰 희망이었습니다. 결국 조정은 그를 다시 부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돌아오면서도 승진이나 명예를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고개를 깊이 숙인 채 다시 장군복을 입고 말했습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싸우겠습니다. 명량해전의 아침, 안개가 자욱한 바다 위로 이순신의 군선 십삼 척이 줄지어 나아갔습니다. 그 앞엔 수백 척의 왜군이 기다리고 있었죠. 병사들의 손은 떨렸고 바다의 파도마저 거칠었습니다. 하지만 이순신은 침착하게 앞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내 목숨은 바다에 맡겼다. 이제 너희는 나만 믿고 나아가라. 전투는 시작되었고 물보라와 포성이 하늘을 뒤덮었습니다. 적의 화살이 빗발쳐도 물러서지 않았고 명령 하나하나가 생명을 살렸습니다. 피가 흐르고 옷은 물에 젖었지만 그의 눈빛은 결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십삼 척으로 삼백 척을 이긴 기적의 순간, 왜군은 바다 위에 쓰러졌고 조선은 살아남았습니다. 전투가 끝난 후 군선 위 병사들은 서로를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렸어요. 그들 모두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날의 승리는 단지 싸움의 결과가 아니라 믿음과 의지의 결실이라는 것을요. 전쟁이 끝나고 백성들은 모두 이순신을 영웅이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지요. 이 승리는 백성의 것입니다. 그들이 나를 지켰고 내가 그들을 지킨 것입니다. 그 순간 진정한 장군의 모습이 바람 속에 남겨졌습니다. 잠시의 평화 속에서도 이순신은 결코 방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시 거북선을 정비하고 바다로 나아갈 준비를 했어요. 다음 전투가 마지막이 되더라도 나는 내 길을 갈 것이다. 바다는 다시 조용해졌고 이순신은 그 위에 우뚝 섰습니다. 그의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순신은 마지막 전투를 앞두고 천막 안에서 조용히 붓을 들었습니다. 난중일기의 마지막 장에 그는 유언처럼 적었지요. 나라를 위해 죽는다 해도 내 한 몸 아깝지 않다. 바람이 흔들리는 등불을 스치고 촛불 아래 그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졌습니다. 노량해전이 시작된 새벽, 바다 위는 어둡고 무거웠습니다. 왜군은 마지막 힘을 다해 공격해왔고 전장은 불꽃과 포성으로 뒤덮였어요. 하지만 이순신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조선의 운명이 이 싸움에 달려있다. 그는 마지막까지 병사들의 중심에 서서 외쳤습니다. 밀어라. 반드시 이겨야 한다. 그 순간 화살과 총탄이 이순신의 가슴을 꿰뚫었습니다. 병사들이 비명을 지르며 달려왔지만 그는 손을 들어 말렸죠. 지금은 말하지 마라. 싸움이 끝날 때까지 내 죽음을 알리지 마라. 죽음마저도 그의 마지막 명령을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 이순신의 명령은 그대로 이어졌고 병사들은 끝까지 싸웠습니다. 전투는 조선의 승리로 끝났고 왜군은 바다에서 완전히 물러났습니다. 그가 남긴 전략과 정신은 마지막까지 조선을 지켰습니다. 병사들은 깃발을 들고 울었고 바다는 조용히 그의 이름을 기억했습니다. 그의 죽음을 알게 된 백성들은 산과 바다가 울릴 만큼 슬퍼했습니다. 어떤 이는 절벽 위에 서서 바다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고 어린아이마저 조용히 고개를 숙였지요. 그의 이름은 단순한 장군이 아닌 조선을 지킨 영혼이 되었습니다. 이순신의 유품과 함께 남겨진 난중일기는 지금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속에는 하루하루를 피로 물들인 장군의 고뇌와 백성을 위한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죠. 책상 위에 올려진 낡은 갑옷은 전장을 누비던 그의 마지막 흔적처럼 조용히 빛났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사람들은 이순신을 잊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은 그의 비석 앞에서 무릎 꿇고 손을 모아 조용히 고개를 숙였지요. 그가 남긴 건 검이나 배가 아니라 두려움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마음이었습니다. 후대의 왕들도 그를 기렸고 조정의 전각에는 그의 초상이 높이 걸렸습니다. 왕은 그 앞에서 조용히 절하며 말했어요. 이 나라를 지킨 이는 바로 이순신이었노라. 금빛 햇살이 붉은 기둥을 타고 내려오며 전각 안을 조용히 물들였습니다. 이순신이 만들었던 거북선은 지금도 박물관과 광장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은 그 앞에서 눈을 반짝이며 묻습니다. 정말 이 배로 나라를 지켰어요? 선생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하죠. 그래, 이 배에 이순신의 지혜와 용기가 함께 담겨 있단다.